<coughs> 오. 오야. <laughs> 존나게 절경이다. 응?
이야.
야, 이거 어제 밤에는 씨발 하나도 안 보였었는데 아침 되니까 이게 다 보이네.
어. 음.
이런 곳에 왔었다. 응?
이야. 기가 막혀.
음. 삿포로 놀러 오는 사람들은 여기 료운카쿠에 한번 와볼 만하다. 두 번은 아닌데 한 번쯤은 와볼 만하다.
<laughs> 리얼. 어. 야.
이런 경치도 싹 구경하고, 응? 어디 씨발 어? 어디 오락실 가서 개센 가서 유비트나 하지 말고 이런데 이런데 와서 경치도 좀 보고 그래야지.
<laughs> 리얼.
응?
어, 맞아요.
리붕이들 잘 들으라고. <laughs>
오케이.
야!
우와.
야, 씨.
씨발. 우와. 오히려 천천히 내려가면서 감상하면서 가야 되네. 어차피.
그러니까.
어차피 빨리 못 가.
우와.
하, 지리긴 하네. 키친에 한번 더 보고 싶다.
그러니까.
오야.
오, 야, 야, 야. 뭐야.
와, 밑이 다 보여. 마을, 마을 밑이 다 보여.
어.
기가 막혀.
기가 막힌다. 오케이, 여기까지.